오늘의 암호화폐 특급 속보의 강수정 기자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투자 금액의 100배까지 레버리지 베팅이 가능한 세계 3대 바이비트 거래소를 이용하고자 하시는 투자자분께서는 영상 설명란과 댓글란에 추천 주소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면 추가로 수수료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설명이 필요하신 분께서는 설명란에 단톡방 링크가 적혀 있으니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전 리플 CTO wallet으로 4억 XRP 이체. 웨일알러트에 따르면 방금 전 제드 맥칼렙 settlement 주소에서 제드 맥칼렙 wallet으로 4억 812만 3650 XRP가 이체됐다. 약 4.2억 달러 규모다. 제드 맥칼렙은 전 리플 CTO로 리플로부터 받은 XRP를 주기적으로 현금화하고 있다. 블룸버그 보고서 BTC의 10만 달러 상승 궤도 진입 중 펀더멘탈 여전. 블룸버그가 최근 보고서 Crypto Outlook을 통해 BTC가 다시 10만 달러까지 상승하기 위한 궤도에 오르고 있다고 진단했다. 블룸버그는 GBCI 블룸버그 갤럭시 Crypto Index 데이터가 6월 들어 bull market이 다시 시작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며 사상 최고가 68,700달러에서 50% 가까이 하락한 후 3만 달러에서 바닥을 다지고 있다고 진단했다. 그러면서 현재 과잉 투기가 해소되었고 동시에 BTC의 펀더멘털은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고 설명했다. 보고서는 BTC의 상승 배경으로 공급 감소와 올해 기대되는 리테일과 기관 자금의 대규모 유입을 꼽았다. 보고서는 또한 최근 조정의 원인이 탄소 배출 문제였던 만큼 향후 화석연료를 기반으로 한 비트코인 채굴이 제한되고 향후 친환경화될 것으로 전망했다. 이외에도 보고서는 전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양적 완화가 진행되는 가운데 BTC 반감기가 도래하면서 BTC가 2만 달러 밑으로 떨어지기에는 너무 펀더멘탈이 강해졌다고 분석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마이애미 시장은 일론 머스크는 BTC 변동성 유발자라고 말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유투데이에 따르면 3일 현지 시간 프란시스 수아레즈 미국 마이애미 시장이 CNBC와의 인터뷰에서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 CEO는 BTC 가격 변동성 유발자라고 말했다. 이와 관련해 그는 BTC 가격은 지난 4월 역대 최고점인 64,863달러에서 최근 38,852달러 부근까지 하락하며 극심한 변동성을 나타내고 있다. 일론 머스크는 이 같은 비트코인 가격 변동성을 촉발시킨 원인 중 하나라고 설명했다. 또 그는 이 같은 가격 변동성은 비트코인 스스로가 해결해야 할 문제이며 충분한 양의 transaction이 동반되면 상황은 보다 안정적으로 바뀔 것이다. 개인적으로 일론 머스크의 팬 중 한 사람이다. 다만 BTC를 제외한 어떤 시장에서도 한 사람의 트윗만으로 자산 가격이 10에서 20% 변동할 수는 없다. BTC 시장은 아직 젊고 조작하기 쉽다는 것은 인정해야 한다고 덧붙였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앵커리지 전통은행 뱅크프로브 통해 이더리움 담보대출 지원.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암호화폐 custody 및 뱅킹업체 앵커리지가 미국 매사추세츠주 전통은행 뱅크프로브 뱅크로를 통해 이더리움 담보대출을 지원한다고 밝혔다. 앞서 앵커리지는 실버게이트 은행 등 전통은행을 통해 비트코인 담보대출 서비스를 제공한 바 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엔비디아 CEO, 암호화폐 사라지지 않을 것. 세계 1위 그래픽 처리 장치 CPU 생산업체 엔비디아의 최고 경영자 CEO 젠슨 황이 3일 중국 경제 미디어 차이신과의 인터뷰에서 암호화폐는 오랜 기간 존재할 것이며 당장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따라서 암호화폐 채굴에 대한 수요도 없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이와 관련해 그는 엔비디아의 전략은 암호화폐 채굴로 인해 생긴 폭발적인 GPU 수요를 완화하기 위해 구매자에 맞는 맞춤형 상품을 출시하는 것이다. 만약 암호화폐 채굴자가 엔비디아에서 원하는 GPU를 직접 손에 넣을 수 있다면 암호화폐 채굴자들로 인한 그래픽카드 시장 혼란이 줄어들 것이라고 강조했다. 또 그는 이날 이더리움 등 암호화폐가 가치 저장 수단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논란은 아직도 계속되고 있지만 이더리움과 같은 암호화폐가 분산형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일종의 가치 교환을 해내고 있는 것은 맞다. 나아가 우수한 분산원장 기술을 통해 거래의 안전성을 보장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피델리티 임원, BTC 최근 하락 파동 2.3만 달러까지 하락 가능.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데일리 호들에 따르면 미국 대형 자산운용사 피델리티 인베스트먼트의 글로벌 매크로 부문 총괄 주리엔 팀머 저리언 팀머가 2일 현지 시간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엘리엇 파동 이론상 비트코인의 최근 하락 추세는 일봉 차트 기준 교과서적인 5파 하락을 보여주고 있다. 최악의 경우 이번 파동의 끝 하락 5파의 BTC 저점은 2.3만 달러 부근까지 하락할 수 있다고 분석했다. 이와 관련해 그는 개인적인 직감으로는 이번 하락 파동에서 BTC의 저점은 2.3만 달러보다 3만 달러에 가까울 것이라고 생각한다며 만약 BTC 가격이 4.1만 달러 상방에서 지속적인 랠리를 보여준다면 해당 분석은 무효로 볼 수 있다고 덧붙였다. 여섯 번째 소식입니다. 유럽 1위 자산운용사 아문디 CIO, 비트코인 소극과 다름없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유럽 내 1위 자산운용사 아문디 MND의 최고 투자 책임자 CIO 인 파스칼 블랑크 파스칼 블랜치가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는 소극 프랑스 중세 희극의 한 유형과 같다며 암호화폐는 금융시장의 거품이 형성되고 있다는 징조라고 말했다.
이와 관련해 그는 향후 비트코인은 중앙은행이 디지털 통화를 채택하도록 압박한 무언가로 기억될 것이라며 결국 정부와 규제 당국에 의해 비트코인은 금지될 것이다. 투자자들에게는 중국 법정 통화인 위안화에 대한 노출 범위를 확대하는 것이 암호화폐에 분산 투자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고 덧붙였다. 일곱 번째 소식입니다. 카타나 블록체인 데이터 제공업체 코밸런트와 파트너십 체결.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 카타나 KTN 시총 735위가 공식 블로그를 통해 블록체인 데이터 제공업체 코밸런트 코브랜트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3일 밝혔다. 이를 통해 카타나는 코밸런트의 블록체인 데이터 관련 통합 API를 도입해 DeFi 상호 운용성을 제고한다는 설명이다. 코인 마켓캡 기준 KTN은 현재 30.20% 오른 17.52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여덟 번째 소식입니다. 러 금융시장위원장 BTC 가격 100루블이었으면 샀을 것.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아나톨리 악사코프 러시아 하원 금융시장위원회 위원장이 3일 현지 통신사 타스와의 인터뷰에서 만약 러시아 정부가 공무원의 암호화폐 구매를 금지하기 전 BTC 가격이 100루블 현재 환율 기준 1,522원이었다면 나는 BTC를 구매했을 것이라고 말했다. 또 그는 이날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의 가격 변동성은 극심해 미적격 투자자들은 비트코인 투자가 불가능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아홉 번째 소식입니다. 러 최대 디지털은행 CEO 암호화폐 거래 서비스 제공하고 싶다. 러시아 최대 온라인 디지털 은행 틴코프 텐코프의 최고 경영자 CEO 인 올리버 휴스가 최근 CNBC와의 인터뷰에서 고객들에게 암호화폐 거래 서비스를 제공하고 싶지만 러시아 중앙은행의 강경한 입장 때문에 이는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말했다. 이와 관련해 그는 오늘날 암호화폐가 돈 세탁 등 범죄에 사용되거나 투기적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우려를 인식하고 있다. 암호화폐 산업이 발전하고 중앙은행이 목표 규제를 달성하면 투자자를 보호하는 방식을 통해 암호화폐 관련 상품을 제공할 수 있길 바란다고 덧붙였다. 열 번째 소식입니다. 비트와이즈 자체 암호화폐 지수 BITX에 MATIC 추가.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라이브민트에 따르면 암호화폐 자산 운용사 비트와이즈가 최근 자체 개발 10대 암호화폐 지수 비트위스 10 Large Cap Crypto Index 이하 BITX의 폴리곤 MATIC 시총 15위를 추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해당 지수에는 BTC, ETH, LINK, BCH, LTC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MATIC는 5월 말 인덱스 재구성 과정에서 AAVE를 대체하며 추가된 것으로 전해졌다. 코인 마켓캡 기준 MATIC는 현재 0.2% 오른 1.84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11번째 소식입니다. 데이터, BTC 매도 압력, 지난해 11월 이래 최저 수준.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유투데이에 따르면 암호화폐 투자사 모스코프스키 캐피탈의 CIO 렉스 모스코프스키가 2일 현지 시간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암호화폐 데이터 플랫폼 글라스노드에 따르면 BTC 보유자들의 BTC 매도 압력이 지난해 11월 이후 최저 수치를 기록하고 있다 고 분석했다.
이와 관련해 그는 현재 BTC 보유자들은 지금 가격에 BTC를 팔고 싶지 않아 하고 있다. 이는 강세 신호로 볼 수 있다고 덧붙였다. 코인 마켓캡 기준 BTC는 현재 3.91% 오른 38,944.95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12번째 소식입니다. 이름만 바꿨을 뿐인데 30% 급등 이름 바꾼 코인주의보. 3일 매일경제에 따르면 국내 4대 가상화폐 거래소에서 지난 1년 사이 10여 개가 넘는 코인이 로고와 명칭을 바꾸거나 백서를 수정하는 등 rebranding한 것으로 조사됐다. 다른 가상화폐 거래소를 포함하면 이런 rebranding은 더 많을 것으로 추정된다. rebranding 이후 가격이 급등하는 현상이 두드러졌다. 가상화폐 거래소 업비트에서 지난 3월 비체인 코인이 플리안으로 명칭과 로고를 변경한다는 소식에 코인 가격이 60% 가까이 급등했고 4월에는 아이텀 게임즈 코인이 아이텀으로 명칭을 변경한 직후 50% 넘게 가격이 올랐다. 매체는 가상화폐 업계에서는 주식시장에선 rebranding 시 이사회나 주주총회 등을 거치는 것과 달리 가상화폐를 발행하는 재단에서 결정하고 있어 시세 조종과 자금 세탁 등 가능성이 크다 고 지적했다. 13번째 소식입니다. 미 국세청 해외 암호화폐 거래소 이용자 정보 공유 관련 해외 세무당국과 협력. 코인논스에 따르면 미국 국세청이 해외 암호화폐 거래소를 이용하는 개인, 기업의 정보 공유와 관련해 해외 세무당국과 협력하고 있다. 최근 바이든 행정부는 암호화폐 거래소와 암호화폐 마켓을 이용하는 외국인 암호화폐 투자자들의 정보를 수집하자고 제안했다. 이를 두고 미디어는 미국 정부가 암호화폐 탈세범에 대해 광범위하게 단속하고 국제공조를 추진 중이라고 설명했다. 지난주 코인니스는 미국 예산안에 1만 달러 이상 암호화폐 거래 및 외국 실소유자 정보 보고 요건이 추가됐다고 전한 바 있다. 14번째 소식입니다. 머스크 잦은 비트코인 비판의 트위터에서 신뢰 추락. 3일 파이낸셜 뉴스에 따르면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 CEO에 대한 트위터 내 여론이 지난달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다고 야후 파이낸스가 소셜미디어 모니터 전문업체 아와리오 자료를 인용해 보도했다. 아와리오는 지난해 10월부터 알고리즘을 이용해 머스크의 트윗 내용에 대한 댓글들을 분석한 결과 지난 1월에만 해도 머스크의 트윗에 대한 긍정과 부정적인 댓글 비율이 비슷했으나 현재는 부정적인 댓글들이 25%포인트 급증했다고 밝혔다. 또한 최근 머스크의 트윗에 대한 댓글 중 중립적인 내용은 66%로 여전히 높았으나 부정과 긍정적 댓글은 각각 19.2%, 14.9%를 차지했다고 분석했다. 15번째 소식입니다. 영국 금융청 암호화폐 업체 신고 기한 내년 3월 말로 연기. 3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영국 금융청 FCA 이 성명을 통해 암호화폐 업체의 신고 기한을 내년으로 미루겠다고 밝혔다. 금융청은 상당수 암호화폐 업체가 자금 세탁 방지 요건을 충족하지 못해 법인 신고를 철회하는 경우가 부지기수라며 이에 따라 당국은 오는 7월로 예정됐던 법인 임시 신고 마감 기한을 내년 3월 말로 미루기로 결정했다고 밝혔다.
이어 규제 당국은 추가적인 검토를 진행할 예정이며 암호화폐 업체들은 당분간 기존 방식대로 사업을 영위하면 될 것이라고 덧붙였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구독자분들께서는 모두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